자, 그러한 동물들, 그러한, 아이고, 잠깐만. 자, 그러한 동물 사진은 뭘 위한 거니? What for는 무슨 용도에 대해서 쓰는 말이니까 그러한 사진들의 그림은 뭘 위한 거니? 잭. 자, 그러한 사진들은 위한 건데 나의 사회 숙제 프레젠테이션 발표를 위한 거야. 자, 그럼 동물들은 자, 관계가 있니? 사회 수업과 관, 무엇이 관계가 있, 있지? 자, have to do with는 뭐뭐와 관계가 있다라고 해석해줘. 그래서 어, 동물이, 그치, 동물이 사회 수업과 어, 무엇이 관계가 있는 거니? 그쵸? 어, have to do with. 동물이 사회 수업과 뭐가 관계가 있지? 왜 만약에 너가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그 동물들은 critical, 중요해. 인간에게. 어, critical, 중요합니다. 상상해봐. 그 음식들, 우리가 얻는 그 동물들로부터 얻는 음식을 상상해봐. 고기라던가 계란이라던가 우유와 같은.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동물들은 항상 자, 아주 essential food였어. 이건 뭐야? 아주 필수적인 식량의 소스, 자원이어 왔습니다. 그것은 자, 그 transportation 교통에 있어서도 어, 마찬가지지. 그렇지. 어. 그것은 같습니다. 교통에 대해서도 같다는 얘기죠. 교통에 대해서도 똑같습니다. 과거에 말들이 주요한 유형이었는데 교통의 주요한 수단이었습니다. 유형이었습니다. 원래 main type은 뭐 주요한 어떤 유형이었습니다. 그래도 돼. 어, 교통수단의 주요한 유형이었습니다. 자, 그 포인트 좋은 지적이야. 그리고 심지어 몇몇 그 지역에서 코끼리랑 뭐 당나귀라던가 낙타가 여전히 저 being used니까 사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동물들을 돕는데 carry 옮기는 거, 물건들을 인간을 위해서 물건 옮기는 거 돕는데 나는 알, 어, 뭐, 알지 못했어. 자, 알지 못했는데 that절이 생략이 된 거야. that이 생략이 된 거야. that절. 동물들이 어, central이다. 어, 중추적이었다. To society. 사회의 중심이었다라는 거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사회의 중심이었지. 이거 생략된 거지, 그치? 그들은 심지어 일부였어. 뭐의? 가족의 일부였습니다. 뭐로써? 어, 애완동물로서. 어, 반려동물로서. 자, 그들은 정말 중요해 왔습니다. 인간에게. 그래. 자, 어, 어려울 거야. 가주어, 진주어야. 상상하는 게 삶을, 뭐 없는 삶이야? 어, 동물이 없는 삶을. 다시, 자, 뭐야? 어려울 거야. 상상하는 거. 삶을 상상하는 거야. 뭐 없는? 동물 없는 삶을 상상하는 거 어려울 거야. 아, 요게 이게 빠졌네. 이게 제목이 뭐냐면, 요거 알고 있어야 돼. 동물이, 그쵸? 동물이 인간에게 주는 뭐라고요? 어, 이점에 대해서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영어로 쓰면 우리가 뭐 어디 이점, 장점이라는 게 뭐니? 어, advantage. 요 단어 알고 있어야 돼. 메리트 전부 다 같은 뜻이야. 메리트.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benefit. 혜택, 이점. 어, 그 다음에 뭐 strength라고 써도 될 것 같아. 그쵸? 어, 인간. 그래서 이제 뭐, 어, 뭐 동물 합니까? animal. 동물들이 주는데 누구한테? 어, 인간들에게 주는 뭐라고요? 어, 이점. 그쵸? 이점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